이랬는데 요리됐습니다.
안녕하세요. 환절기 때문인지 피부가 상당히 건조해요. 상당히. 그래서 이 아이템을 써볼게요. 토너랑 앰플이랑 수분크림이에요. 짠! 건조하니까 메이크업도 잘 안 되는 것 같아요. 뭐요? 다들 메이크업 잘 안 되면 이런 적 있잖아요. 아따맘마 같구만. 슝, 뿅! 이제 요 세 가지를 사용해서 스킨케어를 해볼게요. 토너부터 발라줍니다. 갑자기 기초케어 교육을 받고 제 얼굴에 연습을 해봤던 기억이 떠오르네요. 근데 이거 진짜 복숭아 향 나요. 진짜 복숭아. 다음은 앰플을 발라보겠습니다.
어우, 더빙 못해 먹겠네 진짜로.
이 촉촉한 것 좀 보세요. 얼른 발라보겠습니다. 찹찹찹찹찹찹찹찹찹찹. 앰플만 발랐는데 벌써 촉촉해. 수분크림까지 발라볼게요. 진짜 촉촉하고 향기롭고 촉촉하다는 걸 보여주고 싶었나봐요. 어우, 부담스러워. 바세린도 발라주겠습니다. 아우, 진짜 너무 촉촉하다. 그냥 완전 물복향 그 자체. 아우, 복숭아 먹고 싶다. 마라탕 마라샹궈 엽떡. 파넬과 다이소가 함께한 피치마누 화잘먹 세트. 환절기로 건조한 피부라도 밀착 베이스 쌉 가능이에요. 토너, 앰플, 크림 세트를 10,000원대에 살 수 있다니. 이제 화장 안 먹는다고 피치지마.